함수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극한값을 가질 때 어떠한 조건을 띄었을 때 극한값을 함수값이 가지는지에 대해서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같을 때 그 함수는 해당 정의역에서 극한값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정의 내렸습니다. 그러면은 함수의 연속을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식으로서 판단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연속은 직관적으로 첨점이 없고 매끄럽게 이어진다. 즉 매끄럽게 연속적으로 이어진다 하면 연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사례와 같이 불연속점이 있다. 즉 뚝뚝 끊겨져 있는 부분이 존재한다. 그러면 이 함수에 대해서는 불연속한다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죠. 네, 그래프 있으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래프가 없더라도 판단할 수 있는 자세를 <laughs> 가지는 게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불연속점이 존재하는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야만 합니다. 왜 이게 그려져 있지? 네, 일단은 위 그림에서와 같이 일단 함수값이 해당 a 값에서 정의역 a에서 대응되는 함수값이 없을 때, 즉 함수값 fa가 정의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이 함수를 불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의되기 위해서는 fx, 즉 함수값이 모든 정의역에 대해서 존재를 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이 함수의 경우에는 연속이 아닌 a에서의 극한값을 가지게 되죠. 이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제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함수값 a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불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즉 매끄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함수를 불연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즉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같았어야겠죠. 네, 마지막이에요. 네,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우리는 또한 불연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의 경우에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불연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좌극한값의 값과 우극한값의 값, 즉 극한값이 존재할 뿐더러 함수값 또한 그 극한값에 일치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야지만이 우리는 그 특정한 부분에서 함수가 연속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 1번, 2번, 3번의 경우는 모두 합집합하였을 경우 우리는 함수가 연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연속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연속뿐만 아니라 이제 극한값의 경우에는 일단 미분계수를 정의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숙지하여서 다음 시간에 개념의 비약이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모두 주의하여서 경각심을 갖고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연속 찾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속 플러스 연속, 연속인 거는 우리가 다항 함수 혹은 어떤 특정 정의역 값에서의 연속 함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연속과 연속을 더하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속 곱하기 연속도 마찬가지겠죠. 다항 함수 또한 우리는 정의역에 대해서 항상 모든 지역값이 부드럽게 연결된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항 함수는 모든 실수 정의역에 대해서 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분수 함수 또한 그렇게 된다고 볼 수 있었는데 저번에 극한값을 할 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따라서 분모가 0이 아닌 정의역값 내에서 우리는 분모 함수, 분수 함수가 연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무리 함수는 이제 루트 값에 x값의 루트 값이 지어진 특정 값입니다. 이 함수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만 정의되므로 이 정의역 값 안에서 항상 연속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그 함수 또한 특정 정의역 값에서, 즉 기본형인 로그 ax의 경우에는 0보다 클 때 그 특정 정의역 값에서 연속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수 함수는 정의역 값을 실수 전체를 가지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연속한다고 할 수 있겠죠. 닫힌 구간 열린 구간, 닫힌 구간 열린 구간 우리가 외워야 됩니다. 네, 이건 넘어갈게요. 다 안다고 믿겠습니다. 최대 최소 정리. 최대 최소 정리는 우리가 국어 시간에 배웠죠. 개념에 대해서 집약적, 아니지 함축적, 또 심천호쌤 말에 따르면은 우리가 지축적, 축지적, 축약적, 아 기억이 안 나네. 개념에 뭐 내일 하면 되니까 함축적 의미를 생각해보자면 최대, 최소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 <laughs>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AB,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면 이 구간 안에서 반드시 최대 최소값이 존재한다. 즉 어떤 정의된 범위 내에서 그 범위가 닫힌 구간이라면은 그 범위 내에서 항상 최대 최소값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너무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열린 구간 내에서 왜 최대 최소가 존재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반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최대값도 최소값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원래 닫힌 구간이었으면 최대였을 혹은 최소였을 부분에 대해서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함수에 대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극한값과 극대와 극소는 존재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이는 아직 배우지 않은 개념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도 되게 쉬운데 우리는 밑에 경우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확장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땅우스M의 말한 바로와 같이 우리는 조금 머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바로바로 생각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것을 숙지하고 가야겠죠. 사이값 정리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닫힌 구간 A, B가 존재합니다. 그때 어떤 함수가 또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에 대응하는 함수가 존재하겠죠. 그리고 각각의 정의역에 대해서 함수값 또한 존재합니다. 그때 이 FA, FB에 대한 함수값 사이에 어떤 실선이 하나 존재합니다. 실선이 아닌 선 아니 직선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 직선에 대응하는 즉 교점의 정의역의 좌표인 C는 항상 A, B 사이에 존재한다. 다시 말해서 어떤 실선이 함수값 FA와 FB 사이에 존재할 때 우리는 그 교점의 좌표가, 교점의 S좌표가 A, 닫힌 구간 A, B 내에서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사이값 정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우리는 3차 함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겠죠. A와 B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점도 있습니다. 원 X축도 있습니다. 이때 A와 B, 즉 이 정의역 값에 대응하는 함수값 사이에 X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이에 함수 fx에 대한 근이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A와 B 사이에 근이 최소 한계는 존재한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을 또 합성 함수가 아닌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fx와 hx라는 gx라는 두 3차 함수 개형을 띠는 함수들이 있어요. 그때 우리는 그때 우리는 이 위 정의에 따라서, 아, 말 안 했네. 그래서 이거를 일반화시키면은 사이에 이렇게 존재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똑같이 정의하게 되면은 이것을 hx라고 두고 항상 밑에 거에서 위를 빼면은 같은 식이 도출되기 때문에 gx라고 되겠죠. 이 x값 또한 이 사이에 이렇게 정의드릴 수 있으므로 A와 B 사이에 교점이 존재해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딱히 뭐 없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 있겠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함수의 곱셈 형태에 대해서 연속과 다시 이 fgx의 곱의 함수에 대해서 이 함수가 연속이다라고 했을 때 이 두 모두 함수가 연속이 아닐 수도 있어요. 즉 fx가 연속, gx가 함수값 0에 대해서 만약에 불연속이다 라고 했을 때 다시 말해서 gx가 이렇게 특정 a 값에서 불연속이다. 근데 fx가 함수값 a에 대해서 함수값 a에 대해서 0의 함수값을 가지는 연속 형태를 띠고 있으면 우리는 이 두 개의 곱을 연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불연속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해당 함수를 전개해서 연속성을 조사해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뭐 다 된 것 같고요. 네, 된 것 같습니다.